예, 여기는 지금 배를 타가지고, 예, 퀸즈 메리호인데, 퀸즈 메리호 배, 배를 탔어요, 지금. 와. 간만에 타니까 저, 또 재밌네요. 예. 메리호, 퀸즈 메리호. 자, 저기 바다가 보이죠? 하늘은 높고 바다는 아우, 간만에 또 제주도 가니까 막 설레네 또. 저는 많이 갔기 때문에 그다지 막 여기는 카페, 여기 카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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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. 여기는 목포, 목포 국제 여객 터미널입니다. 그래서 지금 비행기, 에, 비행기 아니라 지금 퀸즈 메리호를 지금 탑승해가지고, 아, 죽인다. 아, 제주도 안 갔는데 꼭 제주도 온 것 같아요. 와, 멋있어요. 날씨 좋습니다. 어제 태풍 때문에 날씨가 별로 안 좋았는데 오늘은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. 아, 좋습니다. 아, 기대가 됩니다 이거. 와, 야, 좋아 좋아.